안녕하세요, 민꾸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바로 이렇게 방탄소년단 앨범이 와가지고 이렇게 후기를 가지고 와보았는데요. 지금 주소 때문에 이렇게 가려놓은 것 때문에 한번 뜯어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뜯어서 와주었고요. 진짜 이게 앨범이 크다고 했는데 진짜 크네요. 그럼 바로 이거 뽁뽁이까지 뜯어주고 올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있고 그럼 바로 앨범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앨범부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먼저 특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위플리에서 구매를 하였고 이렇게 특전이 왔습니다. 아 맞다, 저는 참고로 네 버전을 다 시켰습니다. 일단 이렇게 와, 그 페르소나 그거랑 특전이 똑같은 것 같아요. 이거 짱 예쁘다. 헉, 진짜 예쁘다. 이렇게 네 버전이 있고 이렇게 받침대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그럼 바로 앨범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저 지금 앨범이 너무 커가지고 감당이 안 되는데 다 뜯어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고 왔고 1버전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버전이 있고 저도 이날만을 기다려와서 제가 다른 언박싱 같은 것도 잘 안 봤거든요. 일단 먼저 여기는 이렇게 CD가 있고 이렇게 더 노트 그리고 이렇게 카드고 이거는 포카인 것 같아요. 포카는 여기다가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어요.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이거 빅히트 오디션 안내와 이건 어떤 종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건 엽서 그리고 이건 스티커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번에는 그 책자가 아닌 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딱히 보여드리지는 않도록 할게요. 얘가 지금 시간이 살짝 없는 관계로 이렇게 1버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포카는 여기 있고 그 다음 2버전입니다. 2버전도 이렇게 빨리빨리 어머머머 뭐야 이건. 이거는 포카가 이미 보여져 게 있었네요. 저도 봐버려가지고 지금 좀 아쉬워요. 이런 식으로 구성품이 있습니다. 뭐야 저거. 자, 이렇게 3버전. 3버전도 이렇게 있고 여기 포카 그리고 이렇게 구성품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구성품을 다 못 보여드린다는 점은 진짜 양해 부탁드려요. 자, 4버전도 이렇게 열면 여기 포카. 아, 이게 포카가 저기 안 들어가 있어서 조금 아쉽네요. 약간 책자 같은데 안 들어져 있어서 솔직히 저는 제 스타일은 그 뭐지? 뭐라 해야 되죠? 그 4버전이 제일 이쁘긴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아까 보여드린 짜잔 2버전은 이렇게 저는 호석 오빠가 나왔고 OPP에 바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하자가 생기지 않게. 이렇게 호석 오빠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1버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버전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헉! 정국 오빠 짱이야. 헉! 뭐야? 정국 오빠 왜 이렇게 이뻐? 제 최애가 나왔습니다. 아, 짱이다 진짜. 왜 이래.
정국 오빠 짱이다. 짱 이뻐요 진짜. 그리고 3버전 짜잔. 뭐야, 단체. 단체가 나왔어요 여러분. 저 진짜 저 단체가 한 개라도 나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있었건데 단체 나왔어요. 짱이죠. 그리고 4버전 짜잔. 와 뭐야, 태형 오빠 왜 이렇게 이뻐? 태형 오빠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OPP에 소장하는 이유는 일단 제가 교환을 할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자가 생기지 않게 놔뒀고, 일단 이건 4장은 제 평생 소장 각인 것 같아요. 구매를 해도 뭐 상관은 없겠지만 이렇게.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진짜 뭐야? 너무 이쁘다. 짱이에요 진짜 정국 오빠. 자, 이렇게 나왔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포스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포스터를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이렇게 이게 제가 버전이 잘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1버전. 뭐야, 왜 거꾸로 돼 있지? 지금 난리 났네요. 2버전. 뭐야, 왜 이렇게 거꾸로 돼 있어? <laughs> 2버전. 우와, 3버전. 이거 뭔가 디오니소스가 생각나는 그런 버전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4버전입니다. 이렇게까지 포스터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는 그러면 맵 오브 더 소울 7 이렇게 앨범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그럼 안녕.